네, 안녕하세요. 길박사입니다. 자, 오늘은 팔월의 마지막 날, 팔월 삼십일일입니다. 자, 현재 위치는 순천역이고요. 그 바로 옆에 롯데렌터카 전용 주차장 쪽입니다. 자, 어제 밤에 제가 이제 식사 마치고 아, 자려고 하는데 아침에 그 아홉 시에서 열 시 사이에 부안, 부안 가는 그 롯데렌터카 콜이 떠가지고 그 콜을 잡았어요. 아, 이게 운행 시간은 두 시간 걸리거든요. 요구 뭐 톨비 한 칠천 원 정도 나올 것 같고 운행 시간 두 시간. 자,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착지가 완전 구리입니다. 바닷가예요, 바닷가. 아무것도 없는 바닷가인데 일단은 고객님하고 통화를 해서 픽업이 가능한지 부안 터미널까지 가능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출발할 거고요. 그리고 그 이 영상 전에 나온 그 콜카드 보셨죠? 너무 재밌었습니다, 진짜. 제가 술을 안 먹었으면 과연 그거를 십팔만 원까지 끌어당겨 가지고 갈 수 있었을까? 아, 나름대로 뭐 고민이 되는 콜이었는데 그게 처음에 팔만 원, 아마 십만 원이면 갈 만한 콜이 아니었을까 이런 생각이 한 시간 반 코스였거든요. 정말로 아쉬웠습니다. 자, 오늘 출발 한번 해보시죠. Let's go. 우! 반. 네, 현재 시간은 아, 열한 시 사십 분 정도 됐습니다. 지금 이제 변산 여기 아, 부안 <laughs> 뭐 도착을 다 했어요. 여기가 지금 보니까 새만금 사업하는 그런 간척지 같은데요. 어, 여기 지나가면서 아무리 바빠도 사진 한 장 안 찍을 수가 없어서 이렇게 잠깐 머물렀습니다. 제가 오면서 이제 말씀을 드렸지만 이쪽에서 픽업이 안 되면 상당히 조금 빠져나가는데 애로사항이 좀 있고요. 아, 그리고 조금 뭐 다행스러운 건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부안 터미널에서 수원역 가는 콜, 아, 팔만 원짜리를 하나 잡아놓은 게 있습니다. 그래서 시간적인 여유는 있는데 일단은 여기서 픽업이 되면 아주 좋고, 아, 부안 터미널까지 픽업이 되면 아주 좋고, 안 되면 좀 시간이 걸리더라도 아, 오늘 수원으로는 올라갈 수 있게 됐습니다. 좀 마-, 날씨가 엄청 여기는 따사롭습니다. 서울 쪽은 지금 현재 비가 온다고 하는데요. 아, 얼마나 올지는 모르겠네요. 자, 일단은 아, 이제 손님, 아, 여기 차 갖다 주는데 한 일 점 이 킬로미터 정도밖에 안 남았습니다. 이거 막바지에 다 달랐고요. 요거 마무리하고 어떻게 될지 이 차적인 영상은 추후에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아주 좋습니다.
네, 현재 시간은 열두 시 십오 분입니다. 십오 분. 자, 다행히, 아, 픽업을 해주셨습니다. 지금 부안 터미널 인근이고요. 터미널도 아니야. 여기가 지금 그 두 번째 차 출발하는데 그쪽입니다. 터미널보다는 더 가까워가지고 바로 앞에서 내렸고요. 아, 여기서 통화를 좀 해서, 아, 마무리를 또 하고 수원으로. 여기서 수원까지는 얼마나 걸리려나? 이따가 좀 검색을 해보고요. 한 두 시간 남짓 걸리지 않을까요? 한번 검색을 해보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다행입니다. 네, 직원분들이 다 식사를 가셔가지고 저도 옆에 식당에 식사를 하러 왔습니다. 지금 이게 순댓국인데요. 무슨 순댓국이냐면 안뽕, 안뽕 순댓국, 안뽕. 안뽕 순댓국입니다. 제일 부드러운 고기만 넣었다는 안뽕 순댓국 한 그릇 하고, 음, 수원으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맛있어 보이기는 하는데. <laughs> 네, 길박입니다. 자, 현재 시간은 세 시 사십오 분입니다. 자, 수원역까지 가는 시간이 한 이십오 분 정도 남았는데요. 아, 가면서 이런저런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제가 탁송을 시작한 지 이제 두 달이 됐습니다. 두 달이 됐고요. 물론 중간에 이제 대리 업무를 본 적도 있고 해서 뭐 정확하게 만땅 두 달은 안 됐습니다만은, 아, 정말 어제 오늘만 같으면, 어제 오늘만 같으면, 아, 탁송하기 정말 힘들다, 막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 아, 제가 처음에 마음 먹었던 대로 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사실은. 저는 이제 그 뭐 경험이 없다 보니까 유경험을, 유경험자가 되고자 하는 차원에서 어 뭐 여기도 다니고 저기도 다니고 뭐 다니면서 어 그또 그쪽 어떤 뭐 처음 가보는 어떤 그 지방의 특성, 뭐 여러 가지 어떤 상황들을 어 종합적으로 좀 공부도 좀 하고 어떤 그 내용을 조금 정리를 해서 어 우리 입문하시는 사장님들께 도움을 좀 드리고자 제가 나름대로 노력을 좀 한답시고 조금 일을 해봤습니다. 해봤는데 뭐 탁송 일이 나름대로 장점도 있어요. 사실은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고 모든 일이 그렇죠. 사실은 장점 and 단점. 어, 장점을 먼저 꼽는다고 하면 일단은 옆에 아무도 없다. 옆에 아무도 없고 어떤 인적 서비스를 하지 않아도 된다. 사람한테 스트레스 받을 일이 없다. 탁송하면서 만난 사람들은 거의 만남과 헤어짐이 인사가 기본입니다. 인사가 기본이고 뭐 나름대로 이제 술 취한 정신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어떤 상대방에 대한 약간의 배려 뭐 이런 것도 있고요. 나름대로 나쁘지 않았어요, 사실은. 어, 그리고 좋은 점 또 한 가지는 아침에 시작해서 저녁에 일을 끝내고 잠을 잘 수 있다. 저녁 잠을 잘 수 있다. 아, 제가 젊었을 때부터 지금까지 낮잠을 자면서 평생 살았잖아요. 사실은 낮잠을 자면서 살았는데, 그러다 보니까 아, 밤에 이제 그 잠을 자면서 생활을 해보니 상당히 좋았던 그런 기억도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집사람도 사실 <laughs> 되게 좋아해요. 물론 이제 그 외박을 하는 날은 좀 언제 오냐고 이제 뭐 한두 번 전화도 온 적도 있고 뭐 그렇습니다만은, 일차적으로 어 아침에 일을 시작하고 저녁 때 일 끝낸다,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좀 긍정적으로 생각을 한다, 이 말씀이죠. 저도 사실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상당히 어떤 매력적이라고 생각을 해요. 첫 번째 말씀드렸던 옆에 사람이 없는 거, 이 부분이 상당히 매력적이고요. 아, 두 번째는 아, 평생, 평생은 아니지. 이제 제가 성인이 되고 택시 생활을 하면서 또 대리 생활하면서 어, 낮에 잠을 자, 낮에 잠을 자고 밤에 활동을 하는 박지 생활을 제가 이십오 년 정도 했는데요. 아, 그런 패턴이 살짝 바뀌면서 나름대로 그 희열도 좀 느꼈어요. 희열도 좀 느꼈고, 어, 그리고 세 번째는 어, 내가 여태까지 가보지 못했던 뭐 여러 지방들을 두루두루 돌아다니면서 어, 좋은 경험을 얻고자 했던 의도, 시도, 아, 이런 거 나쁘지 않았습니다. 나쁘지 않았는데, 어, 그 다음에 이제 그 뭐 여러 가지 또 도움이 되는 여러 내용들이 있겠지만 또 간단하게 말씀드리려다 보니까, 어, 단점을 또 말씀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일단은 뭐 일하는 시간이 대리 영업보다는 더 많다. 예를 들어서 아침에 뭐 아홉 시에서 열 시 사이에 나가는 콜을 예약을 잡았다 그러면 기본적으로 뭐 한 두 시간 전에는 일어나서 준비하고 또 나가서 아홉 시에 출발한다 하더라도 아홉 시에 출발을 하기가 되게 힘들죠. 뭐 사진 찍고 서류 뭐 작성하고 어쩌고 저쩌고 뭐 이런 부분들 때문에 정확한 시간에 출차하기가 되게 힘들다라는 것을 많이 좀 제가 깨달았고요. 아, 그리고, 어, 일하는 시간이 좀 길다. 그리고 같은, 예를 들어서 오늘 같은 경우 아홉 시 출발 예상하고 시작을 했지만 아홉 시 반에, 아홉 시 사십 분 정도 출발을 하게 됐고요. 그리고 부여, 부여에 가고 부여 터미널 인근에 가서 만약에 픽업이 안 됐다 그러면 나름대로 또 애로사항이 있었을 것이고, 어, 이 콜이 아니더라도 부여에서, 어, 콜이 하나 있었습니다. 사실. 어, 고흥, 전라남도 고흥 가는 콜 구만 원짜리가 있었는데요. 뭐 이렇게 되면 거의 일 마무리하면 다섯 시, 여섯 시 돼버리잖아요. 그러다 보면 또 몸도 피곤해지고, 뭐 얼추 한 열한 시간, 열두 시간 정도 눈 뜨고 업무에 어떤 치중했던 시간이 근 열한 시간, 열두 시간 되는 거죠, 사실은. 그러다 보면 그에 따른 피로도도 엄청나고, 그리고, 어, 원하는 매출도 그닥 많아지지 않고 좀 아쉬움의 연속, 뭐 그런 나날을 제가 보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결론을 조금 내려야 될 것 같아요. 결론을 좀 내려야 될 거고, 어떤, 아, 그리고 이제 그 단점에 대해서 또 한 가지 말씀드리면, 음, 이제 지방을 내려갔을 때 바로 올라올 수도 있어요. 사실은 어제 같은 경우도 보정동 십만 원 떴었잖아요. 떴었는데 그때 시간이 네 시 사십 분 정도 됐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그 도착해가지고 보정동을 만약에 잡아가지고 왔다 그러면 보통 한 열 시 반에서 열한 시 정도 될 거거든요. 이제 오면서 좀 피곤하니까 속도도 못 낼 것이고 좀 불편함이 좀 있었을 겁니다. 그러면은 거기서 뭐 대리를 할 수도 없고, 물론 이제 체력이 맞춰주면 할 수 있죠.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그게 안 되더라고요, 사실은. 그런 부분들이 조금 아쉬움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큰 문제는 제가 체력이 그렇게 썩 좋지 않다라는 것을 많이 느끼고 있고요. 가장 그 포인트로 느끼는 건 뭐냐면 이 시력, 시력이 많이 나빠지고 있다. 눈이 힘들다. 눈이 피로하다. 사실 몸은 그럭저럭 괜찮아요. 사실은 몸은 그럭저럭 괜찮은데 이게 눈이 피로하다 보니까 핸드폰 쳐다보고 계속 쳐다보고 있는 것도 힘들고, 어 이제 뭐 탁송 업무가 끝나고 대리 업무로 저 이제 체인지 할 때 너무 이제 피로감을 느끼다 보니까 어제 같은 경우도 핸드폰을 쳐다보기가 힘들더라고요, 사실은. 그래서 결국에는 포기를 했는데 오늘도 마찬가지죠, 사실은. 제가 수원에 도착하면 네 시 한 이십 분 정도 될 건데 마무리하면 뭐 네 시 한 삼십 분, 사십 분 되겠죠? 대리 업무를 하기는 해야 되는데 이 눈이 피로하다 보니까 뭔가 많이 많이 사실 피곤한 상태죠. 그래서 좀 어렵지 않겠나 하는 생각도 들고요. 약간 그 내일부터서라도 변화를 좀 줘야 되겠다라는 그런 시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결론에 도달한 것은 아니지만 어, 웬만하면 잠은 집에서 잔다. 그리고 어, 중장거리, 이게 초 중장거리권, 그러니까 허리 자르기, 끊어먹는 영업만, 끊어먹는 어, 영업을 위주로 했으면 한다. 그리고 초장거리는 약간 배제한다. 그리고 초장거리를 갔을 때는 어, 그날 뭐 이 차적인 영업을 하려는 게 아니고 귀향에 간 거, 뭐 돈을 떠나서 어, 일단은 그쪽에 어떤 제가 원했던, 제가 초심적으로 원했던 그쪽의 어떤 특성이나 어떤 맛있는 음식, 그리고 뭐 이런 부분들, 뭐 그런 부분들 그냥 조금 즐기는 차원에서 이게 한번 가가지고 뭐 안 가본데 한번 가서 그쪽에서 뭐 숙박을 하고 맛있게 먹고 다음날 올라오면서 좀 편하게 쉬고, 편하게 쉬고 다음날 올라오면서 뭐 한 이십만 원 찍는다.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냥 그 어떤 생활 유지는 하면서 또 즐겁게 일을 할 수 있는 패턴으로 갔으면 하고요. 아, 대리를 이제 그 대리와 탁송의 어떤 그 비중을 지금 현재까지는 제 마음속의 비중이 탁송 칠 대리 삼이었어요. 그런데 어, 내일부터 이제 구월 일일이죠. 구월 일일부터서는 약간 그 패턴의 변화를 줘가지고 어떤 그 대리 칠 탁송 삼 아마 이런 식으로 한번 바꿔보면 어떨까, 아직 뭐 그런 생각을 지금 이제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고, 뭐 요 영상을 이제 우리 사장님들께서 보시고 저에게 어떤 좋은 지적을 또 해주시면 감사하게 제가 받을 것이고요. 어, 좋은 의견 많이 좀 주셨으면 하는 그런 마음이 듭니다. 사실은 제가 탁송을 시작할 때도 많은 분들이 저한테 조언을 해주셨고 도움을 많이 주셨어요. 그리고 아, 지금 이제 두 달의 시간이 흘렀고 제가 어느 정도 이제 경험을 했고, 그리고 뭐 경상권, 호남권, 어, 좀 아쉽지만 동해권으로 간 건 딱 한 번밖에 없었죠, 사실은.
그래서 어 이제 뭐 아직 안 가본데 이런 좀 신생 지역의 어떤 콜이 나오면 한번 좀 가보려고 또 욕심을 부릴 것이고요. 일단은 내일부터서는 오후에 어, 탁송콜 위주로 좀 하다가 대리를 하는 뭐 그런 시스템도 괜찮고, 그리고 가장 저에게 큰 단점은 뭐였냐면 어 우리 사장님들, 뭐 초보 사장님들 전화 문의 오시면 문의 오시고 제가 안내는 충분히 해드리지만, 아 그리고 이제 교육을 좀 해드려야 될 부분들이 있어요. 입사하시고 소속사 저희 쪽으로 오시고 제가 교육을 시켜드려야 되는데, 이거 뭐 탁송 일을 한답시고 제가 현장에 서울에 있지를 않으니까 또 만나서 오후에 만나서 예전처럼 한 두세 시간 정도 이렇게 교육시켜드리고 어떤 이 접근을 좀 쉽게 할 수 있도록 도와드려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부분이 저한테는 가장 아쉽습니다. 가장 아쉽고요. 그래서 그런 시간을 조금 더 할애를 좀 더 해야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일이라는 게 그날그날 사실 재수잖아요. 재수의 어떤 그런 향방이 되게 많거든요, 사실은. 물론 좀 기술이 있고 뭐 어떤 분들은 뭐, 뭐 패턴, 루틴 뭐 여러 가지 어떤 <laughs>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하시는데, 사실 저는 생각이 조금 다릅니다. 물론 기술적인 부분도 있어야 되겠죠. 그렇지만은 저는 뭐 지금도 자신 있게 말씀드리지만 운칠기삼, 운칠기삼, 기삼 운칠이 아닌 운칠기삼이다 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자, 아무튼 오늘 영상 쓸데없이 또 길어지는 거 불편하고 하니 영상은 여기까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일부터 달라지는 길박사의 아, 모습 다시 한번 또 흥미롭게 지켜봐 주시고요. 아, 영상을 조금 더 조금 더 어, 딱딱하지 않게 조금 더 즐겁고 재밌게, 아, 저 사람 영상을 보면 재밌고 정말 아, 어떤 정보도 있고 말이야, 괜찮은 것 같아, 아, 이 영상을 중간에 놓지 않고 끝까지 보고 싶은 그런 영상을 만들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수원 거의 들어왔는데요. 와우, 비가 많이 옵니다 지금. 이렇게 이 좁은 땅덩어리가 말이야 이렇게 틀리다 말이지. 자, 아무튼 간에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 시청자, 아, 우리 사장님들 감사드리고요. 내일부터 진짜 재밌는 영상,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을 만들 수 있도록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필승!